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한번 검은색으로 만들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자! 텐션 한번 올릴게. 때려주세요.
자, 오늘의 컨텐츠 100만원을 받는 대신 꼭 해야 되는 일 월드컵! 날먹이라니요. 아, 김 빠지게.
야, 너한테 맞아.
자, 저는 무조건 왼쪽, 지민님은 무조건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
자, 오늘 지민님이 최종 우승하시게 되면 제가 PC방에 있는 전 메뉴 싹 다 공짜로 사드립니다.
진짜 딴 말하기 없습니다. 비싼 거 다 먹을게요.
비싼 거 다 먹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그거 받고 10,000원 기프트카드 충전까지.
저도요.
작비님한테 드리면 공정성이 떨어지죠.
대신에 제가 우승하면 좀 드릴게요. 아, 왜요?
야, 이거는 부정 그거지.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아니야, 제가 우승하면 더 드릴 수도 있어요.
이런 개새끼야.
아니야.
네, 일단 공정하게 할게요. 예.
자, 바로 가보자.
네. 그냥 돈 안 받고 산다 대 화생방 10분 하기.
일단
자, 이거 애초에 대결이 안 돼요. 왜냐? 100만 원을 받느냐 마느냐기 때문에 이거 안 받고 산다? 이거는 거의 돈이 많아서 그걸 지금 과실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말이 화생방 10분이지, 대한민국 잼민이들, 그리고 제가 잼민이었을 때 군대 가기 싫은 이유 베스트 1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네.
화생방 하기 싫어서. 저 지금도 화생방 무서워서 군대 가기가 싫어요.
근데 화생방 10분이면 끝나잖아요. 안에서 10분은 고통스럽지만 그 10분이 지나면 무로 돌아가요.
아니 이게 약간 백신 2차 같은 게, 백신 2차 맞은 애들 다 뭐라고 하냐? 죽을 뻔했다, 몸이 으슬거리고 막 밥맛도 없고 진짜 죽을 뻔했다.
네.
근데 화생방 갔다 온 애들은 야, 니 근데 군대 안 가면 안 되냐? 차라리 진짜 화생방 너무 힘들어, 이런 말까지 할 정도로 화생방이 고통스럽습니다. 아니, 그냥 다 때려치고 지민님, 화생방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맞죠. 잘 봐요.
캡사이신을 손에 딱딱 발라갖고 니 코 꾸녀가고 목 꾸녀가고 이렇게 슥 해가 양치해. 캡사이신 양치하고 눈도 살짝 비벼. 이거 하고 10분 참고 100만원 받으실래요?
에이, 그건 후유증 있잖아요.
아니에요.
이거는 봐봐요.
저것도 후유증 있어요. 어느 정도는.
그럼 이렇게 할게요. 예를 들게요. 화생방 문이 딱 있고 이제 딱 들어가야 돼요. 화생방 안에. 근데 갑자기 교관이 호주머니에서 100만원 현금 다발을 <laughs> 꽂아주면서 고생해라 하면 안 합니까 솔직히? 고민도 안 하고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아, 100만 원으로 뭐하지 나가서 아 하면서 버틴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약간 그림을 참고해야 되잖아요. 방독면 벗고 10분 하면 솔직히 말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자, 근데 민심을 보시면 다 지금 화생방이라고 하거든요.
다 미필이야. 다 군대 안 갔다 왔어 쟤네.
어? 여기서 이제 작비님이 선택을 하시죠. 저희 할 만큼 한 것 같네요.
네, 눈치보다 괴로운 게 화생방이지만, 예.
그죠? 원칩을 눈가에 비빈다 생각해보세요. <laughs>
5시간 동안 무릎 꿇고 혼나기 대 평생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하기. 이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100만원 안 받아도 저렇게 귀여운 캐릭터 제 폰 화면으로 할 수 있어요. 약간 저거보다 조금 더 딥했다? 그랬다면 고민할 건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너무 쉬워요.
그러면
잠시만.
<laughs> 자, 100만원에서 절대 지워지지 않는 음식물 시궁창 쓰레기 냄새가 심하게 남.
<laughs>
내 피가 모기들한테 인기가 있어짐.
야,
아!
아,
말을 아니
으아!
근데 이게 기간제예요, 아니면 평생이에요?
기간제기 좀 진짜 그 100만원에서 작비 똥꼬 냄새 나도 그건 100만원이에요.
여름 이벤트.
빨리 쓰고 없애면 되지.
솔직히 이거는 저도 인정합니다. 제가 변론할 게 없는 게요, 여름 한정이라고 칩시다. 그건 너무 빡쳐요 솔직히. 밤마다 날 괴롭혀요.
막말로 창문 다 닫아도 모기가 창문에 도배돼가지고.
모기가 창문 밖에서 헥헥거리고 있어. 저 오빠 먹고 싶다.
에?
이러고 있으면 굉장히 고통스럽죠?
문지방에 발가락 부딪힐 확률 70% 증가. 일주일 동안 악몽만 꿈. 이거는 악몽만 꾼다? 오히려 개포상이에요. 일주일 동안 악몽만 꾸겠습니다 했기 때문에 밤에 자면은 뭔 일이 일어나도 아 이건 악몽이다, 이게 이제 패시브로 장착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즐길 수 있다.
오.
인터넷에 그런 썰을 이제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예.
악몽을 꿨는데 너무 심하게 꿔가지고 과몰입해가지고 심장마비로 죽었다.
에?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 하지만 문지방 발가락 뭐 3000번 부딪혀도 안 죽어요.
실합니까?
그리고 나서 문지방에 부딪힐 확률 몇 프로나 되겠어요? 평생 살면서 문 100번 넘어갈 때 한 번 정도 부딪히잖아. 그럼 1%의 확률이잖아요. 1%에서 70% 증가해봐야 1.7%밖에 안 됩니다. 수학적으로 0.7%밖에 안 증가되는 거예요.
우와! 에이!
이건 수학적으로 0.7% 증가돼?
오! 오!
일주일 동안 악몽이에요.
하지만 평생 패시브예요.
야, 월드.
평생 동안 박아요.
0.7%.
하지만 일주일 고생하고 사실 없던 일인데? 아씨.
그러면 제가 100년 산다고 했을 때 몇 프로 일주일이?
3달 동안 모든 밥을 콩밥으로 먹어야 된다. 식당 포함. 근데 일주일 동안 휴지 없이 살기. 와.
일단 님부터 변론해보세요.
아니 콩밥이 맛이 없어요?
아니 콩밥 고소하니 맛있어요.
콩밥 고소하게 맛있잖아요.
예.
고소하이 치기래. 고소하이 맛있어요. 예. 근데 휴지 없이. 대표님 그 맥북에다가 그 막 침대에다가
에? 에? 아니 똥이 왜 맥북에?
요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예.
자, 제가 변론할게요.
저랑 같이 사시잖아요. 저 휴지 대신 님이 닦아주면 님이 이긴 걸로 해드릴게요.
스모 선수분들
예.
예.
손이 안 닿아서 똥 닦아주는 분들 이제 똘추라고 하거든요.
예. 예. 예.
똘추 쌉가능.
똘추. 아니 그냥 똥 안 싸고 그냥 생손으로 만지더라도 봐봐.
아, 넘어가요.
아니 바지 위에서 만져라도 봐봐.
아, 싫어요.
내가 그럼 인정해줄게. 각도는
아! 대에서 5시간 즉석 공연하기 대 두 달간 하루도 빠짐없이 일기 5줄 쓰기.
노 이거 밸런스가 안 맞죠? 이거 <laughs> 여름방학 숙제 보신 분들 알지만 그러니까 쓰는 거 자체는 안 힘들어. 근데 매일 쓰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니 혹시 한 일주일 있다가 7일치 몰아 쓰기 가능?
아 그런 거 안 돼요. 그런 거 안 돼요.
아 맞아. 자, 4달 동안 치킨 섭취 금지 대 평생 과자를 쿠키 샌드만 먹어야 돼. 드신 분의
왜? 왜?
저 4달 동안 치킨 못 먹으면 안 돼요.
아유 근데 평생 동안 과자 쿠키 샌드만 먹어야 된다.
이게 낫죠.
아니 근데 4달 동안 치킨을 아 상관없어요.
아니 작가님 그럼 브라우니도 못 먹고 디저트 아무것도.
아 4달 동안 치킨을 못 먹는다잖아요.
일주일 동안 아침에 일어나면 나무젓가락 콧구멍에 꽂고 10초 버티기 대 3일 동안 자기가 사는 곳에서 10분 걸어가야 나오는 화장실.
아 씨발!
<laughs> 작가님 아침에 이럴 때 있잖아. 아씨 이러면서 약간 가랑이 졸라 만지면서 아씨 아 지금 일어나기 싫은데.
네 그렇죠. 사타구니.
아 뭔지 알지 그거. 오줌 너무 마려운데 좀 더 자고 싶어가지고 꼼랑거릴 때.
아 예.
근데
하지만 여기는 뭐냐면요, 10분 걸어가야 나오는 화장실만 이용 가능이지 거기에서만 싸야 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님처럼 오줌이 마려운 상황에 어떻게 하냐, 조상의 지혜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요강, 그리고 빈 페트병.
뭐 예. 근데 작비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마무시해서 요강 사이즈로 그 해결이 안 돼요. 그에 비해서 젓가락 콧구멍 뭐 이 정도 그냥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러면 여기서 대생님이 젓가락 콧구멍 10초 이게 된다고?
아 가져와 보세요.
와.
응, 응, 해가. 아, 씨발 존나 아프다. 그냥 때려, 때려.
네.
하루도 빠짐없이 30분 면상하기, 아, 면상이 아니고 명상하기 대, 아, 면상이 왜 욕이죠?
면상 아니에요. 욕 좀 줄이세요.
님 기준 면상 욕이에요.
아, 명상이요?
예.
그리고 받은 돈을 무조건 <laughs>
지민님이 타짜 성대모사 겁나 잘하시면 이긴 걸로 해드릴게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상관없다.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저밤부터 장난질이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하자마자 바로 흐름이 깨지잖아요. <laughs> 아니, 젓가락과 둘리.
나 꿀제로 말씀하시고, 네, 발로 먼저 하세요. 꼭 계세요.
자, 둘리 죽여도 됨이잖아요.
예.
전 죽여요.
예, 예. <laughs> 아파요, 아파요.
아니, 말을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제가 뺐는데 둘리랑 살면은 둘리가 호이 했는데 형 아이맥이 그냥 얼어버려.
아, 네네.
그리고 호이 했는데 불랑이가 얼어버려.
안 돼요, 안 돼요.
위험해요.
하지만 그 상황을 형이 고프로를 들고 찍고 있어요. 조회수가 몇 천만씩 나와요.
작비님이 굉장히 긴 장도를 들고 둘리랑 이렇게 싸워요. 근데 아시다시피 전사 대 마법사는 마법사가 훨씬 유리합니다. 작비님은 둘리를 죽이러 가는 순간에 둘리가 야리빠고 하다가 호잇하면 찡 얼어버려가지고 1억 년 동안 갇힐 수가 있어요.
둘리는 착하고요.
아요.
개새끼들이 누구냐면 또치랑 도너가 개새끼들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리고요, 방금 둘리가 했던 만행들 있죠.
예.
그 모든 걸 고프로를 들고 찍어요. 오히려 좋아요.
근데 또치보다 더한 새끼가 누군지 알아요?
근데 누구예요?
이 새끼예요. 이 새끼랑 같이 사는데, 야 둘리야, 이 집 너무 좁지 않냐? 집주인 새끼만 얼려버리면 이 집 우리 거야. 이렇게 딱 또치가 설득을 합니다. 그럼 야리뽀고 호잇 하면은 님 1학년 동안 그 집에 얼어 있어야 돼요.
그 모든 걸 고프로로 찍어요. 님 유튜브 아니에요? 아, 직업의식 없으면 때리세요.
찍어도 보고
저 마지막 영상이 5개월 전이에요. <laughs> 이거는 제 배꼽 냄새 한번 참으면 그냥 이긴 걸로 해드릴게요.
오케이.
네, 그럼 인정할게요.
오, 잠깐.
입 다무시고 코로 맡으셔야 돼요.
아.
자, 네잎클로버 4개 찾기 대 일주일 동안 나무젓가락 10초 꽂고 버티기.
아, 젓가락이 어딨죠?
젓가락 꽂으세요.
2개 해요, 저는.
4, 5, 4.
이거 인정합니다.
자, 결승입니다.
와, 아니 근데 잠시만요.
길고양이랑,
결승에 왜 얘네가 올라왔어요?
<laughs> 아, 편하잖아, 쉽잖아.
아,
이거 곡구멍 꼽는 건 너무 쉽습니다.
아, 물론 쉬운 거 인정해요. 하지만 고양이랑 몸 바뀐다? 유튜브 올려서 부가 수익을 말도 안 되게 창출할 수 있어요. 이거는 1,000만원, 100만원, 그리고 평생 우리 손자, 증손자한테까지 추억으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야, 그리고 그런 걸 할 수 있겠다. 길고양이들 가서 야, 나 유튜버인데 나 내일 되면 사람 되거든? 야, 너 추루 맨날 챙겨줄 테니까 나랑 같이 놀자 해가지고 한 20마리 모아가지고 제로투 야 이렇게 막 일어서 본 다음에
와, 그거 작비님이 뮤지컬 너무 많이 보셨네.
캐츠 야 메모리 알려줘가지고
<laughs>
캐츠 뮤지컬 단장한테 가가지고
아, 근데 안 믿겠죠? 아, 그럴 리가 없다.
그럼
그때 문을 딱 열었는데 1,000마리의 고양이가 버틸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본론으로 들어가서 효율에 대해 생각을 해봅시다. 길고양이랑 몸 바뀌기 얼마나 걸린지 제가 계산해볼게요. 86,400초 동안 님 고양이로 살아야 되고요. 하지만 이거 70초만 버티면 돼요. 100배 차이에요.
저는 아쉬워요. 아, 이틀 하면 안 돼요?
아, 하루가 마지막 변론 한 번만 드릴게요. 고양이는 본능상 추루 냄새를 맡으면 참을 수가 없어요. 식탐 많은 작비님이 고양이로 바뀐다? 추루 냄새 절대 못 참습니다. 근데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서워요. 누가 추루로 유인해가지고 작비님 이렇게 이상한 데 끌고 가고 동물 학대를 갔다가 막 이러면 어떡합니까?
하지만 우린 인간으로 100년을 살아요. 정말 지루하단 말이에요.
또
하루쯤은 이벤트로 길고양이 어떠십니까?
자, 여기까지 듣고 우리 그러면은 대가리 대고 있겠습니다.
오히려 이건 돈을 줘야 돼요.
과연 오늘 32강 100만원을 받은 대신 꼭 해야 되는 일 결승전 우승자는 지민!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마, 저 지금 방송 중인데요.
왜 한다는 거야?
엄마 고양이로 바뀐 대신 100만원 받게 할 거예요? 하루 동안.
나를 고양이로 하루 동안 반겨준다고. 그리고 나한테 100을 준다고야.
예. 예.
내가 하루에 버는 돈이 얼만데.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